레오 박사는 못 말려. 어? 넌 누군데 우리 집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 거야?
좀 수상한데.
안녕. 내 이름은 어린 왕자. 소행성 B612에서 온 우주신문 기자야.
우주신문 기자?
<laughs> 우주를 다니면서 취재를 하는데 이번엔 스토리아를 취재하러 왔거든.
아.
근데 여긴 항상 이렇게 조용하고 평화롭니?
늘 그렇진 않아. 레오 박사라는 악당이 있거든.
악당? 나 악당 인터뷰가 필요했는데 어딜 가면 만날 수 있어?
글쎄, 가끔 광장에 나타나기는 하는데.
에이, 그런 못된 악당 말고 아주 예쁘고 착한 슈퍼히어로 원더비키를 인터뷰하는 건 어때?
비키, 벌써 갔어.
뭐?
<laughs> 여기에 나타난단 말이지? 어? 이게 뭐야?
<laughs> 이 천재 레오 박사님의 탱탱볼 공격을 받아라! 오래오래요!
어?
어머, 레오 박사가 주민들을 괴롭히고 있어요.
이거 큰일이군. 서둘러야겠어. 슈퍼젯 출동이다.
우리는 슈퍼 슈퍼 슈퍼잭 파파파파 파워잭 악당들이 나타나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죠. 우리는 슈퍼 슈퍼 슈퍼잭 높이 높이 날아올라 슈퍼 냠냠 파워. 우리는 슈퍼잭
오, 저 악당이 레오 박사구나.
레오 박사, 이런 못된 짓은 당장 멈춰!
슈퍼제트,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지난번에 그렇게 혼났으면서 또 탱탱볼을 가져온 거야?
이번엔 금방 물리칠 수 있겠는데?
과연 그럴까? 고대의 설계대로 더욱더 강력해진 탱탱볼 공격을 보여주마!
뭐지?
이번엔 절대 막을 수 없을 거다. 받아라!
저 공격을 막아야 해. 내가 할게. 으아! 이런.
내가 해볼게. 야! 안 돼! 너무 높아서 안 닿아.
나한테 맡겨. 야! 차! 야! 으차! 야! 자! 오!
이대로는 안 되겠어. 슈퍼 냠냠 요리로 점프력을 강화시키자.
점프력을 높이려면 소고기가 필요하지. 소고기의 단백질, 양파의 퀘르세틴, 소금의 미네랄을 조합한다. 오야! 자연의 기운을 듬뿍 받은 소고기 300g, 양파 반 개, 천연 미네랄 소금 약간. 슈퍼냠냠 프라이팬에서 노릇노릇 굽는다. 엄마의 사랑 가득 슈퍼냠냠 소스를 뿌리면 이것이 바로 슈퍼냠냠 소고기 완자.
슈퍼 냠냠 파워! 얘들아, 힘을 합쳐서 레오봇을 물리치자. 알았어! 플래시 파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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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야!
원더 파워!
야! 마무리는 내가!
응? 야!
슈퍼 냠냠 파워!
야, 안 돼! 야!
아이고, 아이고 아파. 어? 이봐, 지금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응.
우주신문기자 어린 왕자입니다. 인터뷰 좀 할 수 있을까요?
뭐, 인터뷰? 그게 다 이 천재 레오 박사님이 만든 것들이란 말씀.
그러니까 송충이 폭탄, 길어져라 코가스, 레오봇. <laughs> 정말 대단한 걸 많이 발명하셨네요.
그런데도 마을 녀석들은 내 천재성을 몰라준단 말이야.
악당보다는 천재 박사로 쓰는 게 낫겠어요. 우주 곳곳에 퍼지는 신문인데 악당보다는 천재 박사님으로 유명해지면 좋지 않나요?
우주 곳곳에? <laughs> 와.
혹시 악당을 그만둘 생각은 없으세요?
나 천재 레오 박사는 오늘부터 악당을 완전히 그만두고 발명에만 집중할 것을 약속합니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그동안 괴롭힌 걸 사과하는 의미로 파티를 준비했으니 마음껏 즐기라고. 어린 왕자, 이제 천재 레오 박사님으로 소개되는 거 맞지? 악당이 아니라.
물론이죠. 파티가 끝나면 바로 신문에 실을게요.
그럼 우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날 알아보겠구나. 오래오래요.
악당을 그만두다니 믿을 수 없어.
잭, 의심은 그만하고 파티를 즐기자.
어?
우와, 저거 맛있겠다. 죄송합니다.
아니, 이 녀석이.
<laughs> 응?
지금 화난 거 맞죠?
아니, 전혀 화나지 않았는데 괜찮아. <laughs> 참아야 하느니라.
박사님, 그 마지막 남은 케이크 저 주시면 안 돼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라고.
<laughs> 응?
그래, 이 케이크 양보해줄게. 난 이제 악당이 아니니까.
화도 안 내고 양보도 하다니 정말로 악당을 그만둔 거였네요.
당연하지. <laughs>
죄송해요. 사실 의심하고 있었거든요. 정말 죄송해요.
잭, 이리 와. 여기 쿠키 진짜 맛있어.
아, 갈게. <laughs> 어떡해, 정말 죄송해요.
보자 보자 하니까 이것들이 정말 도저히 못 참겠다.
어?
음, 냠. 하! 아우, 속이 다 시원하다. 이제 좀 살 것 같네.
레오 박사님, 이러시면 안 돼요.
비켜! 우주신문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난 계속 악당할 거거든. 너희들 모두 괴롭혀주겠어. 오래오래 오래 오래요.
오늘은 뭘 먹을까? 하나, 둘, 셋, 넷. 쫄깃쫄깃 소고기엔 냠냠냠. 영양이 풍부해요. 냠냠냠. 우리 모두 다 함께 냠냠냠. 맛있게 먹어요. 냠냠냠냠냠냠. 하하호호 하하호호 신나게 냠냠. 너도 나도 다 같이 매일매일 너무 맛있어. 우리 다 같이 슈퍼 냠냠 파워. <laughs>